반갑습니다. 아봄이네 안병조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여성 의류 여자 옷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감사함을 전하고 싶은데요. 첫 영상으로 올렸던 옷, 점프수트 두 개가 모두 판매가 되었습니다. 유튜브 좋테이, 재밌테이. 구매해주신 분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그분 덕분에 힘을 내서 오늘도 열심히 여자 옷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옷은 빠밤, 바로 이 옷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옷은 플라워 옷이에요. 이 옷의 이름은 flower 플, flower flare shirring banding off-shoulder 블라우스입니다. 이름도 굉장히 어렵고 이름도 굉장히 긴데요. 어, 제가 이 옷을 처음 봤을 때 들었던 생각은 이십 대 중후반부터 그리고 사십 대, 오십 대 어머니들까지 잘 입어질 수 있는 옷이다 라는 생각이 확 들었는데요. 어, 제가 이 옷의 최고의 장점은 그건 것 같습니다. 따님이 샀다? 엄마도 같이 입을 수 있고요. 엄마가 샀다? 따님이 같이 입을 수 있는 네, 그런 옷. 그리고 자매가 있다면 하나 사면 또 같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또 컬러는 핑크, 그 다음에 스카이 블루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. 또 제가 생각하기에 이 옷의 두 번째 장점은 오프숄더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입어도 굉장히 이쁘네요. 저한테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지만 오프숄더이기 때문에 쫙 당겨서 이렇게 입으면, 원래 이렇게 입는 옷인가? 아무튼 이렇게 입어도 이쁘게 입을 수 있는, 특히 지금 여름이잖아요. 지금 해수욕장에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입고 해수욕장에 놀러 가고, 그리고 요즘 호캉스 즐기시는 분도 많은데 호캉스 가셔서 수영장 갈 때 수영복 비키니만 입고 가면 민망하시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이쁘게 오프숄더로 해서 입으면 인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,
이렇게 돌려주면 인싸가 되는 거야, 그냥.
그러면 전신샷 거울을 이용해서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flower flare off-shoulder 어, 블라우스, 약간 어, 나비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약간 코끼리 느낌도 약간 드는 네, 그런 옷인데요. 어, 이 옷은 약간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 네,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옷에, 이 옷을 입으면 약간 어깨 깡패 어깨가 약간 이렇게 돼서 아무도 시비를 걸 수 없는 그런 네, 옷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사실 저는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습니다. 앞뒤가 비슷해서 그냥 마음에 드시는 대로 입으셔도 되고요. 그런데 이게 좀 더 앞뒤를 정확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보면 이거 세탁 표시하는 데 있잖아요. 이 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오른쪽 가는 게 보통 평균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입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스카이 블루는 이런 느낌이고요. 이런 느낌이고요. 어, 이제 핑크를 보여드리면 또 핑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여자분들 중에서 핑크만 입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느낌으로 사랑스럽게 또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수욕장 갈 때, 호캉스 할 때 입으면 또 귀엽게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으면 좀 더 섹시하고 사랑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옷은 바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 녀석입니다. 어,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옷도 플라워 블라우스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가 잡은 컨셉은 엄마랑 딸이 함께 입기 좋은 옷을 한번 선정해봤는데요. 어, 오늘 그 지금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옷도 어, 플라워 블라우스로 이름은 플라워 패턴 셔링 리본 레이스 카라 블라우스입니다. 플라워 패턴 셔링 리본 레이스 카라 블라우스로 이렇게 플라워 카라로 이쁘게 제작된 옷이고요. 또 옷을 자세히 보시면 플라워 패턴으로 옷이 이렇게 우아하게 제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팔에는 이렇게 어, 끝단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밑에는 이렇게 샤랄라하게 리본 레이스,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리본도 있고 이렇게 허리는 리본으로 이렇게 짜맬 수 있게 제작되었고요. 그리고 밑단에는 이렇게 이쁜 레이스가 달려 있어서 공주풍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어, 사이가 좋은 모녀라면 엄마는 보라색, 뭐 딸은 핑크, 또 엄마들 중에서 핑크를 포기 못하시는 분들은 엄마는 핑크, 따님은 보라색 이렇게 같이 구매하셔서 또 엄마랑 또 손잡고 여행 갈 때, 카페 갈 때 이렇게 함께 입어도 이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. 또 뒤에를 보시면 목 부분에 이렇게 레이스가 고급스럽게 달려 있어서 약간 유럽 귀족, 유럽에 있는 유럽 여행 갔을 때 입으면 딱 좋을 느낌.
제가 유럽이라고 하는 이유는 약간 유럽 카페 가면 있을, 듯, 있을 법한 그 풍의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. 또 이렇게 밑에는 레이스가 달려있고, 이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허리는 짜맬 수 있는 이렇게 끈이 있어서 이쁘게 리본으로 연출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일단 플로우 블라우스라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입자마, 입자마자 사랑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는 옷이고요. 어, 블라우스, 첫 번째 블라우스도 그렇지만 블라우스 기장이 그렇게 길게 나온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거 입을 때는 밑에 뭐 캉캉 치마 아니면 청바지 아니면 심플하게 흰 바지를 입어도 정말 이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고요. 또 단추가 포인트로 굉장히 귀엽게 제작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단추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, 그리고 널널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그냥 리본 느낌으로만 짜매서 입으시면 되고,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걸 좀 허리를 짜매서 꽉 해서 또 이렇게 입으시면 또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또 뒷모습은 이렇고요. 그냥 사랑스럽죠? 근데 보라색을, 또 보라색이 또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면, 또 보라색은 이렇게 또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데, 제가 유럽 느낌이 난다는 이유는 유럽 찻잔 느낌, 또 유럽 카페에 가면 이런 찻잔, 이런 식탁보 느낌이 있을 것 같은, 네, 제가 유럽 가본 지 십 년이 지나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유럽 귀족들이 입-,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블라우스로서 또 입으면 또 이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두 스타일의 블라우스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길 바라면서 두 블라우스 모두 다 가볍고 또 얇은 천으로 제작되어서 여름에 입기 정말 좋은 옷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무더위가 찾아오고 있죠. 그래서, 어, 여름 휴가, 호캉스, 또 해수욕장으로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에게 이 두 블라우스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옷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아봄 옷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